쫘슐랭이 5봉지에 3,460원. 자, 두 개를 넣고 끓여줍니다. 오늘의 메인은 호박입니다. 호박을 돼지고기 모양처럼 큼직하게 썰어서 한 개를 넣어줬고요. 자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그 위에 오늘은 부추를 한번 올려봤습니다. 여름철 건강을 생각해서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굉장히 뜨거운데요. 부추를 넣고 일단은 기름을 넣고 돌려주겠습니다. 쫘슐랭 약 2,000원을 가지고 짜장면집에 7,000원 정도 되는 가격의 가성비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. 부추와 쫘슐랭의 조합이 어떨지, 여기에 또 오늘 호박을 넣었으니까 조금 간이 싱거울 거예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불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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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불고 불고 불어서 한번 먹어볼게요. 오뚜기의 쫘슐랭입니다. 아, 뜨거워. 너무 뜨거웠어요. 아우, 뜨거워. 부추, 정구지라고도 하죠. 조화가 나쁘지는 않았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야채를 좋아하기 때문에 오히려 김치를 위에 두고 먹는 것 같은 그런 맛도 났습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괜찮았습니다. 두 개를 끓였으니까 약 2,000원에 호박이 1,000원, 정구지가 한 500원 한다고 치면은 약 원가가 3,500원은 들었어요. 그런데 곱빼기 양보다 많은 거니까요. 야, 여기에서 정구지를 또 추가해 줄게요. 정구지가 너무 맛있습니다. 추가해주고 이제 2차전에 돌입을 해 보겠습니다. 기름을 한번 살짝 부추에 정구지에다가 살짝 묻혀 주시고요. 이렇게 되면은 간이 적당하게 뱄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불어주고요. 불어주고요. 너무 뜨거워요. 아우, 뜨거워.
네, 오뚜기 쫘슐랭. 가격이 나쁘지도 않고 맛도 나쁘지도 않았습니다. 호박을 한 개를 넣었거든요. 호박을 한 개를 넣었는데도 분말 스프 두 개를 넣었기 때문에 그런지 간도 딱 맞았어요. 제가 뭐 싱겁게 먹는 성격도 아닌데, 자, 오뚜기 쫘슐랭 강추!